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이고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입니다. 어, 팰리세이드는 처음 출시된 이래부터 지금까지 어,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차량 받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인데요. 요즘에도 지금 팰리세이드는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팰리세이드 즉시 출고 차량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팰리세이드 즉시 출고 장기렌트 리얼 견적 한번 보시겠습니다. 견적을 한번 보시면은 팰리세이드 이제 이 점 이 디젤이고요. 칠 인승 모델입니다. 익스클루시브의 옵션은 현대 스마트센스 투가 들어가고요. 차량가는 삼천구백십오만 원입니다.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주행거리 연 이만 이천 킬로미터, 월 렌탈료는 육십일만 칠천칠백 원입니다. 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게 되면 육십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다음 견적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똑같이 이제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현대 스마트센스 투와 컨비니언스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차량가는 사천삼만 원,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육십이만 팔천팔백 원, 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육십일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다음 견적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의 프레스티지 등급, 옵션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차량가 사천삼백칠십만 원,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어, 주행거리 연 이만 이천 킬로미터일 때 육십칠만 오천사백 원, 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육십육만 원. 또 다음 견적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프레스티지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의 프레스티지 등급에 패밀리와 테크 투 옵션이 들어가서 차량가는 사천육백삼만 원입니다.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게 되면 월 칠십만 오천 원, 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게 되면 육십팔만 구천 원. 팰리세이드가 제 생각에는 예전 처음 나왔을 때보다는 전반적으로 좀 가격이 월 렌탈료가 좀 내려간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또 다음 견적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캘리그래피 등급이죠. 어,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의 캘리그래피 선루프 라이프스타일 사륜구동 옵션이 들어가서 차량가는 오천이백오십삼만 원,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칠십팔만 칠천육백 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칠십칠만 원입니다. 또 다음 견적 보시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삼 점 팔 가솔린입니다. 어, 가솔린 칠 인승이고요. 어, 등급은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어, 옵션은 지금 없는 차량이고요. 캘리그래피 기본 사양이죠. 차량가는 사천구백오십삼만 원. 요즘에 이제 이 디젤 차량도 많이 나가지만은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 가솔린도 요즘 추세가 굉장히 많이 팔리는 추세이기 때문에 삼 점 팔 가솔린도 한번, 어, 견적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칠십오만 팔천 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칠십사만 구백 원. 또 다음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삼 점 팔 가솔린 칠 인승의 캘리그래피 등급의 썬루프와 라이프스타일 옵션이 들어가서 차량가 오천백삼만 원입니다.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칠십칠만 칠천구백 원, 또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게 되면 칠십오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 어, 즉시 출고 차량, 이제 디젤 차량과 가솔린 차량 모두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요 지금 보여드리는 옵션 사항 이외에도 또 더 많은 옵션들이 지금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전부 다 소개시켜드리기가 힘들어서, 어, 대표적으로 제가 한 일곱 가지 견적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고요. 어, 항상 저희 렌트마이카를 통해서 계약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